맥쿼리 인프라와 국내 리츠 기업들로 구성된 TIGER 리츠부동산인프라의 25년 2월 배당 지급 공시가 업데이트되었습니다. TIGER 리츠부동산인프라의 2025년 2월 배당금은 주당 8원으로 직전월 대비 약 46.66% 감소, 전년 동월 대비 20% 감소된 금액입니다. 배당금 배당락일은 1월 31일이며 배당금 실지급일은 2월 4일입니다. TIGER 리츠부동산인프라의 2025년 2월 배당금은 역대 가장 낮은 배당금이지만 최근 1년간 지급된 배당금은 전년 대비 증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TIGER 리츠부동산인프라의 배당 수익률은 약 8.20%로 최근 1년 중 높은 수준에 속하며 배당 성장률은 약 7.07%로서 최근 1년 동안 배당금이 약 7.07% 증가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